피난다.
와 그러노? 와 그러노?
보여주세요.
저희는 KTX를 타고 동대구역으로 가요. 원래는 무궁화호를 타려 했는데 기차를 놓쳤어요. 그래서 타게 된 KTX.
피곤해요.
어디 가고 계세요?
대구요.
목소리 너무 큰 거 아니에요?
너무 커요?
네. 다현이는 가는 귀가 먹었어요. 그래서 모든 걸 시끄럽게 말해요. <laughs> 조용히 웃어주세요.
조용히 웃고 있는.
알람이 왜 이렇게 많아?
전 이렇게 해야 일어나거든요.
끄시면 안 되겠어요. 제가 끄거든요. 그거 항상 다현 씨랑 있어요.
죄송해요. 네, 50분?
네.
네.
꿈나라로 가봐요.
부르릉. 도착했습니다.
도착.
추워요, 추워요.
아, 진짜 너무 추워. 여기 되게 커요. 다현이가 여기 소파도 없다 했는데
뭔 소리야? <laughs> 아니에요.
너무 커서 놀랐어.
대구분들.
지금 저희는 최정산에 가는 길이에요. 최정산 다현이가 찾은 대구의 숨은 여행 명소.
최정산이죠? 여기는 지금 최정산에 새로 만들어진 길이라고 합니다.
대본 읽는 건가요, 혹시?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지금 못 담고 있는데 위에 지금 별이 장난 아니에요. 와, 와, 진짜 진짜 별아.
거짓말. 뭐야?
오, 나 보여. 나 지금 깜짝 놀랐어.
별 있네, 여기 있는데?
세상에 지금 별이도 안 보여요? 나 안 찍힌다.
근데 있어야지 그냥.
이거? 고프로?
아, 고프로는 안 지키지. 고프로는 절대 안 지키지.
와, 진짜. 저는 레일을 빌렸어요. 별이 화장했고요. 예쁘죠? 저도 화장했다고요. 군위 화본역을 가는데
군위 화본역.
군위 화본역 근처 맛집 얘기를 하다가 뭐 라면도 있고 뭐 고깃집도 있다 하다가 뷔페가 있더라고요. 뷔페가 발음이 안 되네요. 별이가 지금 그걸 놀리고 있어요.
뷔페를 못해요. 비 해봐, 비.
뷔페, 뷔페. 짜라짜라짜.
아, 분식집이네.
응.
귀엽다.
맞아. 안녕하세요. 라면 하나면 충분하겠지? 도시락이랑 같이 나눠 먹으면? 옛날 도시락은 이렇게 나옵니다.
맛있겠다. 볶음김치.
여기에 볶음김치 넣고 참치 넣고.
날치알도 있어, 날치알.
Oh my god, 진짜 너무 좋아요. 매콤한 멸치 있고 소세지 넣고. 와우, 완성. 아, 진짜 맛있겠다.
이 브이로그는 이렇게 가까이서 찍어줘야 되거든요.
소리 들리시나요? 날차리 터지는 소리. 와우.
맛있겠다.
다 먹을 거예요? 와.
개맛있어. 뭐야?
장난 아니다 진짜.
그냥 라면이 아니네. 육수 자체가 아니다. 공격적으로 드시게요?
화본역에 왔습니다.
아, 포를 파는 건가? 아, 포가 뭐 있네.
손 대고 들어갈까?
어, 근데 나 지갑 안 갖고 왔는데?
지갑을 안 가져온 별이.
몰래 호다닥 들어갈까?
몰래 들어간다는 별이. 과연 들어갈 수 있을까?
아니면 기차인 척하고 들어갈까?
다 사는 곳.
안녕하세요. 두 명이요. 할부 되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옷사도 찍어요.
아, 오늘 좀 이쁜 것 같은데?
오늘 이쁘다는 별이. 과연 비에 맞을까요?
응, 이쁜 것 같은데?
그것이 알고 싶다.
이게 다현아, 머리가 커서 안 들어가.
응? <laughs> 위에다가 살짝 하는 거 아니야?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짜라란. 우와.
아, 여기 파는 데인가?
그거 모르겠네.
안녕.
인사해줄까?
어, 해줬어!
이 기차가 가고 나서의 시 한 줄을 읊어봐.
기차 손다연. 길다란 것이 언제 멈출 줄 모르니. 기차 칙칙 폭폭 칙칙 폭폭.
우린 두 번째 장소에 왔어요.
야호. 두 명이야. 네. 이거 탈 수 있어? 이거 타? 타? 아니 이거는 못 타는 건가요? 네. 애들만요? 아, 성인은 안 돼요?
거기는
네, 알겠습니다.
꼬마 기차는요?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나도 마음만은 어린인데.
안녕하세요. 네.
손소독 한번 할까?
오케이.
우리 너무 좋아하는 손소독 해야 돼요.
추워가지고 지금.
아, 차가.
너무 많이 했다.
에?
너무 많이 했어.
어, 피난다.
와 그러노? 와 그러노?
왜 그래?
<laughs> 몰라요. 저 피나요.
또 있을까?
있으세요?
뭐야, 뭐, 어디 읽혔어?
몰라. 토해주세요.
<laughs> 여러분 지금 매표소 앞에서 지금 이렇게 일어난 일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오, 저 무료 다 체험 가능하다고 했어.
이거 치마 접어줘야 되는 거 알지?
아. 짜란.
너 당근 왔다, 야. 거기 자고 있는 학생.
아.
지금 너 그게 무슨 태도야?
아, 자고 있는데 왜 깨워?
일어나지 마. 지금 맞짱 뜨자는 거야?
공부가 뭔데? 아, 이게 그것도 말이 안 돼.
마음에 든다고 이것도.
공부가 싫어요, 선생님.
그럼 꿈이 뭐니?
그럼 선생님이 되고 싶어요. 오늘은 벌합시다. 반짝반짝.
이거 안 나온다.
아름답게 비추네. 자, 다음 시작. 반짝반짝.
아름답게 지내. 오늘 지도 여기까지. 열심히 하고 집은 알아서 가. 따뜻한 커피 하나 주이소. 따뜻 자리 억수로 이쁘네.
뭐 하시는 거예요? 커피나 드세요.
이거 잠깐 앉아 보이소. 몇 살이노?
71이요.
누나네. 항상 좋아한다.
몇 살이에요?
나 16.
얼마 차이 안 나네.
<laughs> 상하이 상하이 상하이.
테크노.
저희는 이제 스킨스쿠버 선생님 만나러 갑니다.
레오쌤을 만나러 갑니다.
레오 레오 레오쌤, Let's go! 8년 만입니다. 8년 만에.
약 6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70km 단속 구간입니다.
뭐야?
네, 속도 줄이시고요. 선생님이 과연 저희를 알아보실 수 있을까요?
약 500m 앞 시속 70km
사람 많아.
이분이 쌤입니다.
쌤 멋있어졌어요? 네! 잘 지내셨어요? 왜 이렇게 더 멋있어지셨어요? 쌤 몇 살이에요?
나 37, 올해 37.
37? 얼마 차이 안 나네.
얼마 차이 안 나네. 부모도 안 보는 나이잖아.
9살이야.
그러면은 그때도 나도 나이가,
29.
그렇지, 나도 20대 때.
너무 잘 구워주셨다 또.
슬리퍼.
<laughs> 언제 쌤이 구워준 고기를 먹어요?
나 필리핀에서도 먹었어. 너는 근데 약간 좀 어른스러워진 느낌이 들고.
아, 그래요? 성숙? 성숙 섹시?
난 큐티.
쌤이 말아주시는 거예요?
말아주지 뭐.
우와, 우리한테 맨날 그만 좀 먹으라 했는데 이렇게 말아주시는.
술이 덜 깬 다현이.
저는 용산역에 왔습니다. 용산. 용을 타가지고 산을 넘어가는 거예요?
대구 다녀온 기분이 어떠신지.
서울에 온 게 실감이 나지가 않네요. 너무 순식간에 지나가 버려가지고 대구에 있다 온 것 같지가 않아요. 뭔가 진짜 꿈처럼.
저는 진짜 오랜만에 레오쌤 만나서 너무 좋았고
그 화본역이 진짜 좋았어요.
아, 맞아요. 엄마아빠 어렸을적에 거기 되게 좋았어요.
맞아.
거기 앞에 라면집도 분식집도 진짜 맛있어.
아, 거기 진짜 맛있었는데.
인정.
그 라면 진짜 맛있었는데, 거기.
우동도 진짜 맛있었어.
어, 진짜 맛있었어, 거기.
그 우동면이 한번 삶고 뭔가 넣은 것 같은 뭔가 진짜 엄청 탱글탱글했지?
맞아, 맞아. 탱글쫀득.
고마워, 별아. 운전하느라 진짜 수고 많았어.
다현이가 옆에서 내비 잘 봐줘서 그래.
마지막으로 한마디를 한다면?
생각보다 재밌는 데가 너무 많았고, 쌤이 하는 그 미식가의 구이 <laughs> 대구 진천점 다들 가시면 잘생긴 쌤이 반겨주니까 꼭 가보세요. 화이팅! 안녕!
안녕.